성산포의 성산중앙교회에서 시무하고 있는 박성호 목사입니다. 이 제주도 평화 헌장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이건 절대로 해서는 안 되겠다 하는, 하나님 앞에나 세상 앞에나 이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되겠다. 첫째, 가장 중요한 우리 신앙의 자유, 비판의 자유, 이것을 철저하게 틀어막고 어떤 일방적으로 이것을 끌고 가려는 전체주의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제가 이 반대하기 위해서 이렇게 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이건 기독교인이라서 뿐만 아니라 이건 모두가 참여해야 되는 겁니다. 잘 몰라서 그렇지 이게 실체를 알고 나면 이건 반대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 제주도 도지사가 무슨 생각을 갖고 시작을 했는지 모르지만 이것은 스스로 제주도를 어둠의 길로, 망하는 길로 가는 거기 때문에 제주도 도지사가 지금이라도 좀 바른 소리를 듣고 귀를 열고 좀 들어서 이 지금 제주도 평화헌장을, 인권헌장을 만들려고 하는 이 어리석은 생각을 버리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렇게 늦은 밤까지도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소망하면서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더 해야 됩니까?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